안녕하세요, 여러분, 허준입니다. 옛날 동의보감에서처럼 자연의 풀잎 하나에도 병을 고치는 비밀이 숨어 있다고 믿어요. 요즘은 과학 그걸 증명해주니 더 믿음이 가죠. 오늘은 우리 식탁에 늘 있는, 그런데 왜 그렇게 평범하게 여기는 깻잎 한 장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세상이 놀라는 슈퍼푸드라니, 깻잎이? 네, 맞아요. 단순 쌈장 속에 숨어든 이 녀석이 여러분의 건강을 바꿔줄 수 있어요. 자, 따라오세요. 이 영상 끝나면 주방으로 직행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요. 자네들, 깻잎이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고기 쌈 싸먹는 그 잎, 맞아요. 전통적으로는 그랬죠. 우리 조상님들은 제사상에도 올리고 여름철 더위 먹는 데 썼어요. 그런데 현대에 와서 보니 이게 그냥 풀잎이 아니에요. 우리만의 허브예요. 서양의 로즈마리나 바질처럼 향기와 영양이 가득하거든요. 한국인의 식탁에 빠질 수 없는 향긋한 깻잎이 단순한 채소를 넘어 이제는 세계가 주목하는 건강 슈퍼푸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궁금하시죠? 단순히 고기를 싸먹는 부재료를 넘어 깻잎은 그 자체로 놀라운 건강 효능을 지닌 보물 같은 존재입니다. 오늘은 이 초록빛 잎사귀 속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들을 하나하나 파헤쳐 볼 겁니다. 왜 깻잎이 우리 몸에 그렇게 좋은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귀한 깻잎을 우리 생활 속에서 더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허준 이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왜냐고요? 과학이 밝혀준 비밀이에요. 깻잎 한 장에 항산화 물질이 듬뿍 들어있어요. 베타카로틴은 당근보다 많아서 피부 노화 막아주고 암세포도 쫓아내죠. 특히 깻잎 속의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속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시력 보호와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밤눈이 어두워지거나 안구 건조증으로 고생하는 분들께는 더할 나위 없는 천연 영양제인 셈이죠. 폴리페놀, 루테올린 같은 성분은 염증을 가라앉히고 페릴라알데하이드라는 건 세균을 막아주는 자연 항생제예요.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다양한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노화와 만성질환의 주범으로 알려져 있는데 깻잎이 이를 효과적으로 중화시켜 세포 손상을 줄여주는 것이죠. 놀랍지 않나요? 화면에 보이는 영양 성분 그래픽표를 보시면 깻잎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눈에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화면 영양성분 그래픽 표 표시 베타카로틴, 칼슘 등 비교 차트. 이처럼 깻잎은 단순한 채소가 아니라 우리 몸을 지키는 강력한 방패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특히 현대인의 불규칙한 식습관과 스트레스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 증가를 고려할 때 깻잎의 항산화 효능은 더욱 중요하게 다가옵니다. 비타민과 미네랄도 빼놓을 수 없어요. 깻잎은 뼈 건강에 필수적인 칼슘을 시금치나 상추보다 훨씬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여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주죠. 특히 성장기 어린이와 청소년, 그리고 뼈 건강이 약해지기 쉬운 노년층에게 깻잎은 훌륭한 칼슘 공급원이 됩니다. 또한 철분은 빈혈 예방에 좋고 비타민C는 업그레이드, 감기 예방은 물론 피부 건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기미, 주근깨와 같은 색소 침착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시금치나 상추랑 비교해봐요. 깻잎이 훨씬 앞서요. 농촌진흥청 연구에서도 증명됐어요. 옛날 허준이 풀꽃으로 약을 지었듯이 이건 현대판 자연 약초예요. 매일 한두 장만 챙겨도 피로가 싹 가신다니까. 깻잎은 또한 숙면을 돕는 칼슘과 혈액 응고에 중요한 비타민 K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조절하는 데 기여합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뿐만 아니라 뼈 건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미량 영양소입니다. 이처럼 깻잎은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필수 영양소를 골고루 갖춘 영양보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론만 알면 뭐해요? 허준이라도 약 지을 때 재료가 신선해야 효과가 나죠. 자, 매일 루틴부터요. 하루 510장, 아침에 샐러드로나 저녁에 고기랑 같이 먹어요. 특히 기름진 고기랑 먹으면 시너지. 깻잎은 소고기와 함께 섭취할 때 소고기에 부족한 비타민 A와 C를 보충해주고 들기름과 함께 먹으면 중성지방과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 효과적이라는 코메디닷컴 기사 보셨죠? 깻잎의 폴리페놀이 지방 흡수를 막아준대요. 이처럼 깻잎 속 불포화 지방산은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콜레스테롤을 2030% 줄이는데 도움을 줍니다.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는 최고의 조합이죠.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깻잎이 식후 혈중 지질 수치를 유의미하게 감소시킨다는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깻잎의 섬유질은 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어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깻잎은 단순한 맛 이상의 복합적인 건강 효과를 제공하며 특히 서구화된 식단으로 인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기 쉬운 현대인들에게 더욱 권장되는 식품입니다. 레시피는 간단해요. 첫째, 쌈고기 싸먹는 거 알지? 그게 기본이에요. 신선한 깻잎에 잘 구운 고기 한 점, 마늘, 고추, 쌈장까지 올려 한 입 가득 먹으면 그 어떤 고급 요리도 부럽지 않습니다. 깻잎의 향긋함이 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주고 소화를 돕는답니다. 특히 깻잎은 특유의 향이 식욕을 돋우고 소화를 촉진하여 과식하기 쉬운 고기 섭취 시 균형을 맞춰줍니다. 둘째, 깻잎전 밀가루 반죽에 깻잎 썰어 넣고 부치면 10분 만에 완성. 아삭아삭 깻잎의 독특한 향과 고소함이 어우러져 별미 중의 별미입니다. 아이들도 좋아하는 건강 간식이죠. 막걸리 안주로도 그만이고 비 오는 날 따끈하게 부쳐 먹으면 몸도 마음도 훈훈해집니다. 셋째, 장아찌 깻잎 40장, 간장 고춧가루 매실액 섞어 2일에서 3일 재우면 1년 가요. 밥도둑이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짭조름하면서도 향긋한 깻잎 장아찌는 잃었던 입맛도 되찾아 줄 겁니다. 따뜻한 밥 위에 한 장 올려 먹으면 다른 반찬이 필요 없을 정도입니다. 이 외에도 깻잎은 튀각, 무침, 볶음밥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깻잎의 페릴라케톤 성분은 항균 작용을 하여 식중독 예방 효과가 있으며 육류나 생선회의 비린맛을 잡아주는 천연 향신료 역할도 톡톡히 해냅니다. 여름철 식중독 걱정될 때 깻잎을 활용한 요리를 드시면 좋겠죠. 또한 깻잎은 혈액 응고 작용을 하는 비타민 K가 풍부하며 위 점막 보호에도 관여하여 소화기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렇게 팔색조 같은 매력을 지닌 깻잎은 우리 식탁을 더욱 풍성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창의적인 레시피로 깻잎의 무한한 가능성을 탐색해보세요. 보관법도 알아둬야 해요. 사올 때 잎이 파랗고 탄력 있는 걸 골라요. 유기농이면 더 좋고 신선한 깻잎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들거나 상한 잎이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세요. 잎의 색깔이 진하고 광택이 있으며 향이 강한 것이 좋습니다. 세척은 흐르는 물에 5분, 물기 다 닦아 지퍼백에 넣고 냉장고 채소칸 10일은 싱싱해요. 이때 녹차 우린 물에 깻잎을 담갔다가 씻으면 잔류 농약 제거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농약 성분을 흡착하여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이죠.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후 키친타월 등으로 감싸서 지퍼백에 넣으면 습기 조절에도 도움이 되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냉동하려면 살짝 데쳐서 소금물에 1분 밀봉 1년 보관 가능. 데친 후에는 찬물에 헹궈 물기를 꼭 짜서 소분하여 냉동하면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쓸 수 있어 편리합니다. 물에 오래 담가두면 검게 변하니 조심하세요. 온도 변화에 민감하므로 구입 후 가능한 한 빨리 섭취하거나 적절한 방법으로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잘 보관된 깻잎은 언제든 신선하게 요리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신선한 깻잎을 올바르게 보관하여 그 영양과 맛을 최대한 즐겨보세요. 과학적으로도 검증됐어요. 일본에서 깻잎을 기능성 식품으로 등록했대요. 특히 한국산 깻잎은 일본 소비자청으로부터 꽃가루 알레르기 완화 기능성 식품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깻잎에 함유된 로즈마린산 성분이 눈의 불쾌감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과학적 근거가 확보된 것이죠. 일본에서는 꽃가루 알레르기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아 깻잎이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선물용 식품으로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는 깻잎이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의학적으로도 그 효능을 인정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국내 연구도 항암 효과라고 해요. 깻잎은 천연 항암제라고 불릴 정도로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베타카로틴과 폴리페놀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항산화 작용을 하며 특히 피톨 성분은 암세포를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깻잎의 피톨 성분이 위암 세포를 97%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며 깻잎 추출물이 쥐의 대장암 발생률을 낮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들은 깻잎이 암 예방 및 치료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다만 과식하면 속 불편할 수 있으니 하루 100g 이내로요. 균형이 제일 중요하죠. 아무리 좋은 식품이라도 지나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으니 적정량을 섭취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깻잎의 효능을 믿고 꾸준히 섭취하되 항상 몸의 반응에 귀 기울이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제 깻잎이 왜 인간적 가치가 있는지 말할게요. 면역 강화, 항염증으로 병원 갈 일 줄고 노화 방지로 피부가 좋아져요. 깻잎에는 피부 개선, 미백 등에 도움을 주는 로즈마린산이 풍부하여 자외선에 지친 피부 건강을 지키는 데 좋습니다. 깻잎에 함유된 루테올린 성분은 기미 주근깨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김미려 씨가 깻잎을 다이어트 비법으로 활용하여 14kg 감량에 성공했으며 깻잎의 비타민 A, C와 항산화 성분이 피부 미용에도 도움을 준다고 밝힌 바 있죠. 실제로 깻잎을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톤이 맑아지고 트러블이 줄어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칼슘 덕에 뼈 튼튼, 비타민으로 수면도 잘 오고 헬스조선 기사 봤어요. 피부 미백 효과도 크대요. 단순 건강이 아니라 삶의 질을 높여주는 거예요. 깻잎은 우리 몸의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켜 활기차고 만족스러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진정한 슈퍼푸드입니다. 건강한 육체는 건강한 정신을 낳고 이는 곧 행복한 삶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깻잎은 이처럼 우리의 일상생활에 활력을 불어넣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하는 아주 특별한 존재입니다. 문화적으로도 우리 한국의 상징이잖아요. 쌈 먹는 게 가족 모임 같지 않아요. 깻잎은 단순히 식재료를 넘어 한국인의 정서와 문화를 담고 있습니다. 가족, 친구들과 함께 쌈을 싸 먹으며 나누는 정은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가치입니다. 식탁에 둘러앉아 깻잎에 고기를 싸주며 서로의 건강을 챙기는 모습은 한국인의 따뜻한 공동체 의식을 잘 보여줍니다. 해외로 수출도 되고 있어요. 일본, 대만에서 인기예요. 이제는 전 세계인의 식탁에 K 대표 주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유럽과 미주 지역에서도 깻잎의 독특한 향과 건강 효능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능성 차나 뷰티 제품으로 발전할 거예요. K 브랜드로 마케팅하면 대박 날 텐데 깻잎을 활용한 다양한 가공식품과 건강기능식품 개발은 물론 깻잎 추출물을 이용한 화장품 등 뷰티 산업에서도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좋죠. 건강 챙겨 병원비 아끼고 로컬 농업으로 지역 경제 살리고 지속 가능한 먹거리 문화 만들어요. 스마트팜으로 전 세계에 퍼지면 어떨까요? 깻잎은 우리의 건강뿐만 아니라 경제와 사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진정으로 가치 있는 식재료입니다. 깻잎 재배는 농가 소득 증대에도 기여하며 이는 곧 지역 경제 활성화로 이어집니다. 또한 친환경적인 재배 방식과 스마트 기술의 도입은 지속 가능한 농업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깻잎은 한국의 자랑스러운 농산물로서 세계적인 식품으로 도약할 잠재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깻잎 한 장의 반전 어떠세요? 평범 속에 비범이 숨어 있네요. 핵심은 매일 챙기고 신선하게 먹는 거예요. 이 작은 잎사귀 하나가 우리의 건강과 삶의 질을 얼마나 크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깨닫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에 깻잎 쌈 한번 해보세요. 변화가 느껴질 거예요. 단순한 습관의 변화가 가져올 놀라운 건강 효과를 직접 경험해보세요. 혹시 깻잎 섭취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다면 깻잎차나 깻잎 주스 등 다양한 방법으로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깻잎은 그 어떤 형태로든 우리 몸에 이로운 영향을 줄 테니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깻잎 이야기 공유해주세요. 레시피나 팁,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지혜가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 이 양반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해요. 안녕. 깻잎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